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콩나물 다육입니다. 아, 밖에는 비가 오는 듯 안 오는 듯 하고 있습니다. 네, 틈틈이 여기저기 정리할 게 너무 많아서 하고 있는데, 아, 끝이 없습니다. <laughs> 자리를 또 옮기고 또 바꾸고 이리 치우고, 어, 아픈 아이 보내고, 예, 한다고, 예, 쫙 정리하고 있는데 보니까 그 사이에 로제가 얼마나 이뻐졌는지 모르겠습니다. 어, 목이 많이 고프네. 이번 비에 좀, 예, 물을 좀 먹일 걸 그랬습니다. 분갈이도 해야 되는데, 아우, 예, 뭐 하여튼 로제가 짱짱하니 가격은 오천 원인데 이렇게 잘, 잘 버티고 있습니다. 예, 아우, 멋집니다. 멋져요. 아유, 이쁩니다. 어, 이 로제는 명품창, 어, 나중에 크면 또 멋진 아이로 또 변신하거든요. 예, 그래서 짱짱하고 단단하고 한, 한 명도 아픈 아이 없이 잘 크고 있습니다. 예, 마르쉘이 물이 들면 정말 이뻐요. 그래서 얘가 와갖고 지금 짠짠하게 잘 먹고 있습니다. 예, 요런 거는 합식해주면 좋습니다. 합식해주면, 예, 진하게 물이 들고 있죠. 야, 막 여름부터 막 밖에 나갔다 안에 들어갔다 막 내 자리 옮긴다고 이 아이도 여기가 어디냐고 소리 칠 겁니다. 제가 하도 자리를 왔다 갔다 많이 해가지고. 예, 마르쉘 사천 원입니다. 예, 쫀쫀합니다. 건강하고 이쁜 아이들로 갈게요. 어, 명절 앞이라 뭐 택배는 당연히 안 가는 걸로 아시고요. 제가 잘 데리고 있다가 잘 묵혀뒀다가, 예, 명절 끝나면 바로 숑 출발합니다. 네, 요 아이는 본파이어라는 아이인데요. 어, 이 아이는 왜 이렇게 비쌀까 했는데, 예, 많이 크지도 않고 천천히 크면서 이렇게 색깔을 사람을 유혹시키네요. 예, 본파이어. 가격도, 어, 비싼 이유가, 그래서 제가 이 아이는 여름 내내 그것도, 어, 저 여름도 잘 견뎌내요. 어, 그래서 제가 다른 농장 갔더니 가격이 이렇더라고요. 예. 제가 잘못 데려온 건 아니고, 어, 그래, 그래 가지고 제가, 예, 본파이어. 아, 가격을 좀 저렴하게 내겠습니다. 만 삼천 원으로요. 가격 적어주세요. 만 삼천 원으로 내겠습니다. 본파이어. 예. 네, 신디입니다. 신디, 아우, 예. 중대품 갑니다. 이 쫀쫀한 거 보이시죠? 묵둥이 중대품 신디 색깔이, 예, 이제 다 노스카로 나갈 겁니다. 어, 이 명절을 세고 와서 이제 노스카로 쫙 밖으로 또 나갈 건데, 정리해 놨다가 냈다가 넣었다가 이렇게 하니까 제가 항상 바빠요. 냈다 넣었다 넣었다 뺐다. 예. <laughs> 신디 만 이천 원입니다. 묵둥이입니다.
아레나스라는 아이입니다. 아레나스라는 아이인데, 어, 와서 저한테 이제 많이 묵었고 물도, 예, 어우, 짱짱하네요. 예, 멋집니다. 어, 얘가 물 들면 알죠? 주홍빛 나는 그 아이, 주홍빛 나는 그 스타일로 물이 드는데 멋집니다. 어, 많이 묵어서 하엽도 많이 이제 정리가 됐고요. 막 얼굴만 커져 있던 아이들이 얼굴이 쫀쫀하게 됐습니다. 예, 분갈이를 한번 해줘서 멋진 모습으로 여러분들한테 나, 다가가야 되겠습니다. 판매 영상이라기보다 이제 아이들이 어떻게 잘 크고 있는지를 좀 보여드린 게, 예, 되는 영상인 것 같습니다. 아, 연봉이 물이 진짜 너무 화려하게 잘 들었습니다. 아, 예, 합식해주면 진짜 멋질 것 같은데요. 물이 핑크핑크하게 들어가지고, 예, 자연군생입니다. 아우, 멋집니다. 제가 한동안 그냥 무심하니 뒀더니, 아, 이렇게 이뻐졌습니다. 연봉 칠천 원입니다. 네, 어, 요거 제가 두 개를 합식해서 심어놨더니 너무 이쁘더라고요. 얘가 황금염좌인데요. 요 이제 수형도 어느 정도 멋지게 딱 돼 있죠. 예, 어, 수형도 딱 됐고요. 예, 이렇게 해서, 어, 어떤 분이 이제 저 다육이 수업 갔을 때 오신 선생님이, 아, 집들이 할 때 선물로 뭐 없을까요? 뭐 이런 걸 원하시더라고요. 아, 그때는 당장 못 해드렸고, 어, 제가 없어가지고, 예, 요걸로 이제 심어서 해놨더니 이쁘더라고요. 너무 덩치 큰 아이는 집에 또 중압감을 주기 때문에 그닥 좋지는 않거든요. 어정쩡한 아이들로 하고 이제 포인트 되는 아이들로 좀 큰 거 하나 딱 두고 실내에 그러면 되겠습니다. 실내에서 키워도 되는 아이니까요. 예, 황금염좌 칠천 원입니다. 네, 하트딜라이트. 오, 엄청 멋집니다. 예, 목대도, 목대도 멋지죠. 어, 데리고 와서 제가 계속 이거 하트 딜라이트를 뭐 어떻게 자꾸 잊어먹고 못해가지고, 예, 요거 육천 원 갑니다. 예, 목동이고요. 와서 그냥, 예, 어떻게 잘했죠? 예, 육천 원입니다. 와, 네, 글램핑크. 오, 멋집니다. 와, 이제 완전 붉게 붉게 물 들어가는데 얘가 진한 빨강으로 물들더라고요. 저는 핫핑크, 어, 뭐 핫핑크라고도 볼 수 있는데, 아, 그렇게 물드는데 너무 멋지더라고요. 얘 지금, 예, 대품인데 작아지지, 작아질 줄 알았는데 작아지지 않고 몸은 더, 몸집은 더 키우고 더 커지고 있습니다. 아, 얘를 분갈이해서 한번 멋진데 한번 심어봐야 되겠어요. 야, 짱입니다.
네, 에스메랄다철화입니다. 와, 예. 이제 물들기 시작하는데 얘도 분갈이 좀 해줘야 되겠습니다. 야, 에스메랄다철화 삼만 원입니다. 에스메랄다가 생얼도 비싸거든요. 그런데 철화도 가격이 꽤나 나가는데 얘는 여기서 잘 건강하게 먹었습니다. 예, 이따 오후에 실방할 때 한번 분갈이 쫙 해봐야 되겠습니다. 같이 구경합시다. 네. 네, 요 레볼루션 보세요. 지금 요 두 아이밖에 없는데요. 어, 요거는 갈 거면 이제 뽑아서 따로 심어서 가야 되고요. 화분까지 같이 하시려면, 예, 화분은 육천 원입니다. 아, 요 그대로 뒀더니 핑크핑크 진짜 예쁘잖아요. 또롱또롱하네. 얼굴이 좀 큰 아이 두 개가 만 이천 원이더라고요. 얘들 지금 둘, 넷, 여섯 개네요, 얼굴이. 아, 요 두 아이밖에 없는데 요 두 아이는 이제 넓은데 심어서 펼쳐놔서 물이 이제 이제부터 다시 들기 시작합니다. 같은 친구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. 예, 분갈이 안 한 아이는 여기에서 이제 오종종하게 여기서 물만 들고 있고요. 분갈이 한 아이는 몸집을 키워요. 성장을 시키고 난 다음에 물이 들기 시작합니다. 그 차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, 어, 분갈이를, 어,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된다는 거, 예, 아시고요. 요 두 아이 있습니다. 레볼루션, 예, 만 이천 원입니다. 와, 요것도 너무 예쁘고, 요거는 진짜 덩치를 컸으니까 얘도 얼굴이, 그래서 얘는 얼굴이 많네요. 어, 멋집니다. 아, 요런 맛으로 키우는 거 봅니다. 네, 데리고 와서 데리고 있으니까 요렇게 자꾸 이뻐집니다. 요렇게 자꾸 이뻐지면 너무 사랑스럽고 좋죠. 나나후쿠미니가 그렇게 많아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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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있고 싶고 더 사랑스럽고 그렇습니다. 하엽을 정리 좀 하고, 어, 저기 분갈이를 좀 해줘 봐야 되겠어요. 어떤 모양새가 나올지. 그래서 이제 얘는 바깥으로 나가야지. 어, 목도 좋네요. 아, 요새 모기가 많지 않습니까? 모기가 많아가지고 제가 하, 또 아침에 지금 촬영하다가 약 뿌리고 또 약 바르고 <laughs> 아, 예. 여러분들 모기 조심하세요. 아, 막 이렇게 되게 가려워요. 그죠? 이제 마지막 막판. 예. 내가 자손을 남기고 가리다. 이렇게 막 해서 열심히 아이들이 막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아우, 예, 네온입니다. 네온은 뭐 말씀드릴 거 없죠? 예. 물 탁 들, 들려고 이제 준비 만반에, 만반에 반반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예. 얘도요, 크, 크게 키울 수도 있고요. 어, 분지도 좀 잘하는 아이입니다. 예, 분지도 좀 잘하는 아이고, 예, 생, 생김새가 여기 이제 손톱에 점 찍듯이 요렇게 딱 찍어서 전체적으로 쫙 번집니다. 멋집니다. 네온 만원입니다.
네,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요 아이 저 아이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어, 얼굴 보는 재미가 있죠. 얼굴 보는 재미가, 변화된 아이들 얼굴 보는 재미도 쏠쏠합니다. 키스키스 진짜 뽀뽀하고 싶을 마음이 절, 들 정도로 이뻐지고 있고요. 예. 얘도 완전 핑크 보라보라 보라보라, 예, 파스텔 네온 보라보라 되고 있습니다. 예, 요거 저기 츄비바니도 군생 요 아이는 완전 이제 라인을 끌어 해서 짱짱해졌죠. 제가 분갈이 해놓은 아이들은 여리여리하게 보이는 것 같지만 아닙니다. 이렇게 얼굴을 짱짱하게 만들어냅니다. 여기 지금 요렇죠? 조금만 더 크면은 또 얼굴이 또 확 쳐서 또 짱짱해집니다. 어, 요 흙 그대로 쓰셔도 되고요. 예, 다시 분갈이 하셔도 되고, 요거 단품입니다. 친구들은 다, 예, 시집 갔습니다. 네. 오늘도 복된 날 되시고요. 명절 준비 잘 하시고, 아니 즐겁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내가 즐거워야 옆, 옆에 사람도 즐겁습니다. 네, 어, 오후에 만나요. 뿅.